그러니까 신호를 역추적해보니까 여기로 흔적이 이어져 있다고 했지?
응, 이드.
여긴 모나티엄 병원인데? 아무도 없나? 이렇게 들어와도 되려나?
괜찮아. 병원은 일시적으로 폐쇄 상태래.
뭐? 그걸 네가 어떻게 아는 거야?
다크넷에서 본 건데 병원 직원들이 다 휴가 갔다면서 불평하는 녀석들이 있었거든. 자기가 당분간 드림 해킹을 하지 못하게 됐다고 툴툴거리는 글도 있었고. 환자들에게 레이저를 뿅뿅 쏘지 못해서 심심하다는 글도 있었어.
예전부터 생각하는 거지만 다크넷에 별의별 글이 다 올라오는구나. 생각보다 유용할 때가 많단 말이지. 아니야, 유용하지 않다고. 다크넷 활동을 할수록 시온 언니의 이상한 행동이 점점 심해진단 말이야. 예전에는 그냥 크크 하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혀 굴리는 게 심해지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아듣기 힘들다고. 그건 그렇긴 해. 그 이상한 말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고 있는 건 사실이야. 언젠가 다크넷을 없애버려서 시온 언니가 이상한 방향으로 성장하는 걸 막아야 한다고.
야! 죄 없는 다크넷을 왜 없애? 그냥 네 언니가 이상한 거라고!
아니라고! 언니는 정상인데 다크넷이 잘못한 거야. 그나저나 다른 나타 모델이 더 존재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왜 하필 병원에 그 흔적이 있는 거지?
우와, 이 허망함과 공허함이 가득한 공간. 모나티엄 병원은 다크넷에서 들은 대로 꽤나 비참한 곳이네.
저기.
응? 왜?
너 이름이 벨라라고 했지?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주지 않을래?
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모나티엄에서 유령이랑 같이 다니는 건 눈에 띄는 일이고 또
나 버리는 거야?
어?
꿈은 꿈같이 낭만 있고 행복한 공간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귀찮다고 날 이렇게 쫓아내는 건 너무 심하지 않아? 내가 상상하던 꿈의 존재랑 너무 달라.
아니, 그게... 자꾸 옆에서 이상한 소리를 중얼거려서 귀찮기는 했는데 이 녀석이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너무 이상해 보이잖아.
이봐, 꿈의 존재. 네 언니가 다크넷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랬지?
다크넷 하는 네 언니가 옆에 있었어도 쫓아냈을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이 녀석, 점점 내가 할 말이 없게 만들잖아. 그래, 그럼. 같이 가자.
아, 그래? 그럼 너도 동의한 거다?
연기였나? 이런 유령 행동에 속아 넘어가다니.
<laughs> 지금 집에 돌아가면 개나리 녀석한테 잘못했다고 숙이고 들어가야 한다고. 내 뿌듯한 일 리스트를 완성해서 보여줘야 그 껌딱지한테 할 말이 생기는 거니까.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 근처인데 신호 흔적은 멀리 지하에 있고 엘리베이터는 병원 주차장에 있는 지하 5층에 꽂히네. 흔적이 지하 5층보다 더 멀리 있는 거야? 응. 엄청 멀리 깊은 곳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누가 오나? 병원 직원인가? 혹시 다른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물어보면 되겠다.
안 돼!
왜 안 돼?
너는 나폴리탄 괴담 같은 거 본 적도 없냐? 이런 어둡고 칙칙한 병원에서는 항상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라고. 이리 와, 당장 숨어. 위험하단 말이야.
아니, 전혀 위험하지 않은 거...
제기랄. 엘레나, 로네, 우로스, 죄다 실패했잖아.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AI에 버그라도 생긴 건가? 이렇게 된 이상 나에겐 선택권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 최후의 수단을 쓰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지. 이 모나티엄이 실수였던 거야. 잠깐 지내다 떠나야 하는 곳에 모두가 너무 정을 붙인 거야. 이해할 수가 없어. 한 번 정한 목표가 있는데 어떻게 그걸 감성적인 이유로 덮어버릴 수 있는 거지? 정말 한심하군. 아, 좋아. 절박함. 그걸 이용하는 수밖에. <laughs> 모나티엄을 폐허로 만들겠어. 갈 곳이 없어지고 지휘 체계가 무너지면 혼란스러운 엘프들은 본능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지. 몸과 정신에 새겨진 정복 활동과 배신 활동. 어떤 정신머리 없는 녀석이 나타나 한번 불씨를 붙이면 다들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을 거야. 엘레나도 없고 로네도 없는 모나티엄이라면 아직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구조 활동이 시작되긴 했지만 내 계획이 맞춰질 때까지 시간은 충분해. 그리고 내가 전면에 나서서 직접 엘프들에게 불을 붙이겠어. 엘리베이터, 우회 권한, 그림자 등급. 비상 권한 감지, 그림자, 명령어를 입력해주세요. 마스터키 음성인식, 위, 위, 아래, 아래, 열림, 닫힘, 열림, 닫힘, B1, 1, B1, 1. 암호 인식 완료. 지하 30층으로 이동합니다.
뭐야, 저 녀석은? 이드, 방금 저 녀석이 하는 말 들었어?
응, 들었어. 우연찮게 엄청난 걸 들어버린 느낌인데.
그런가? 말하는 내용이 그냥 다크넷 회원 같은데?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기도. 그래도 우리 지하 30층으로 가는 방법을 알아버린 것 같아. 목소리로 작동되는 암호 코드. 내가 녹음한 걸 그대로 재생하면 우리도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몰라.
그 사이에 녹음기는 켠 거야? 너 꽤나 똑똑한 물건이구나.
녹음이랑 녹화 기능은 항상 자동으로 켜져 있어. 난 원래 환자를 이송하는 로봇이라 언제 어디든 상황을 기록했다가 나중에 구조자들에게 보여줘야 하거든.
오, <laughs> 너무 흥미롭다. 재밌어. 멋진 친구네. 네가 태우고 있는 꿈의 존재가 왜 그렇게 너에게 잘 대해주는지 알 것 같은걸?
너, 나타랑 너무 친해지지 마.
어? 뭐야? 너 질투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나타한테 네 이상한 말투 옮을까봐 그런 거거든.